모든 공간에서 통한다. 실리콘 덕분에 깔끔하게 방수하는 방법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오공 욕실용 핸드실 백색 백 밀리리터 플러스 스크래퍼 세트. 실리콘 재질로 벽과 바닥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니 너무 좋던데요. 손쉽게 쥐고 쓱쓱 발라주면 보송보송한 마감이 완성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백색이라 깔끔하고 펄도 없어서 욕실 인테리어 해치지 않고 실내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함께 제공되는 스크래퍼로 매끄럽게 정리까지 가능하니 더욱 만족스러워요. 깔끔한 욕실을 원한다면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록타이트 리뉴 화이트 덧바르는 실리콘. 실리콘이 조금씩 벗겨져서 찝찝했던 욕실 타일 틈새 이제 이걸로 깔끔하게 다시 메꿔주세요. 무선이라 번거로움 없이 언제 어디서나 사용 가능하니 너무 좋던데요. 실리콘을 덧바르기만 해도 새 것처럼 환해지는 욕실을 보면 속이 다 시원해요. 화이트 계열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두 개가 함께 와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 정말 만족스러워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철공자 신에츠실리콘 LX 세트. 외부용 실리콘에 실리콘 건 마감 헤라 스크래퍼까지 풀세트로 구성된 이 제품 진짜 물샐 틈 없이 완벽해요. 블랙 계열 색상이라 외벽이나 창호에 사용하면 깔끔한 마감이 되는데요. 방수도 확실하니 비바람 걱정 없고 렉산이나 패널 작업할 때도 딱이에요. 외장용으로 고민하던 분들께 강력 추천. 속이 다 시원해지는 이 꿀템 꼭 써보세요.